저희는 지금 다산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왔어요. 우리 처음 왔는데 여기 아울렛. 그치?
음.
어, 오늘 되게 갸름하게 나온다. 네, 나이키랑 아디다스 일단 가려고요. 그치? Go!
처음 보는 브랜드가 엄청 많다.
그래?
나이키 저기 위에 있다.
나이키? 우리 어디 어디 갈 거야?
잠깐만. 아디다스.
골프 라인인가 봐.
저기도 가보고 싶다.
일 층 가보자.
그거 먹어봐. 사포니 있으면.
아,
한번 검색해봐야 돼.
밖에 나와가지고 쉬고 있어요. 저는 오늘 가서 요거를 샀습니다. 요게 나이키 페가수스 삼십구인데 초보 러닝 하시는 분들한테 좋대요. 착화감도 좋고 특히 페가수스는 중급까지도 많이들 신는 신발이라고 직원분이 그래가지고 요걸로 get도 했습니다. 가격대가 지금 원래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 십만 사천삼백 원이었는데 여기서 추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칠만 팔천 원대에 구매했어요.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응? 왜?
더워서.
<laughs> 꼬리 봐라.
그래서 얼굴 냄새 맡고 마지막 똥꼬 맞는 게 되게 약간 서로 명함 주고받는 그런 거라.
응. 똥꼬 맞는 거. 어. 어, 친근감 표시하는 거지. 안녕. <laughs> 진짜 발랄하다.
저번에 탄대?
응.
어, 거기 왜 붙여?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피부톤이 환해진대.
응. 그, 거기 붙인 구역만?
아니 아니 전체적으로. 이 글루타치온이 흡수되면서 피부 전체 전반적인 그런 게.
얼굴도 하얘져? 나도 붙여줘.
너도 붙여줄까?
나도 하얘져, 그럼 탄 거?
아.
나는 그러면 여기 목에 붙여줘.
팔에다 붙이는 건데 이거?
무조건?
어, 아니 여기 팔에 붙이라고 써있어.
어디, 여기 할까? 나는?
에, 여기다 여기.
여기 안에도 하네.
어.
이거 안 올라가죠?
아 그래? 그러면 붙여줄게. 너 이렇게 찍으라고?
붙이라고, 여기. 팔에. 하얘졌다.
뭘 하얘져?
하얗지?
뭐해?
두 개 만 원이래.
우와.
칠천 원짜리인데.
두 개 만 원? 너무 좋은데? 가쁜 연어. 요거 두 개 해가지고 만 원에 마감 세일한다 해가지고 먹으려고요. 간단히. 먹어봐. 맛있어? 왜 절레절레야? 쏘쏘? 별맛 없어? <laughs> 뭐야? 이렇게 별맛이 없어? 밥에 간을 안 했나봐.
뭐 맛이 안 나, 그냥.
무맛인데?
어제 만든 거 아니야? <laughs> 음.
모듬이다.
아까, 아까 거보다 나.
음,
소스가 있어서 그런지. 연어가 원래 사이에 흰 색깔 지방이 있잖아. 근데 주황색밖에 없어. 살이.
모듬이 남네요. 모듬이 나.
저것 봐.
뭐? 누군데?
그냥
나나네, 나나.
나나야?
응.
되게 귀엽다. 무슨 혼타스? 그러지 않나? 뭐지?
왜 나는 나 좀 닮았다고 해줘.
포카혼타스. 너? 뭐?
나 닮은 거. 진짜. <laughs> 뭔데?
신발.
진짜 예쁘다. 이것 봐요. 진짜 귀엽죠? 뭐 하세요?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봐.
사신 아니야, 사신? 아, 사신 아니라 저승사자.
어? 아, 데몬헌터스야? 너무 귀엽죠? 에이씨, 에이비씨, 에이씨.
오, 이거 예쁘다.
에이비씨 마트 왔습니다. 어, 여기도 러닝화 판다. 이건 뭐야?
아까 본 거다. 다운, 다운 시프트.
아, 아니야. 내가 더 잘 산 거 같아. 아, 야. 여기 좀 봐봐. 여기 좀 봐봐.
저기 옆에도 있네. 이게 전가요? 누가 더 잘했나요? 저기요? 그 서- 설마 기, 기, 너 신고할게요.
<laughs> 이거 김밥, 코딱지.
<laughs> 아, 못생긴 애 들어왔다.
<laughs> 어디 갔어?
자가 못 꼈나 보다, 못생겨서. 못생겨서 자가 못 낀 듯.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가로 세로가 바, 반대로 나오네, 근데.
아, 너 어디 갔어? 일단. 와, 진짜 똑같이 생겼다. <laughs> 뭐 하세요?
갈까, 이제?
이제 갈까? 오늘 그래도 러닝화를 개또했어.